오늘 이제 스타트업의 가장 중요한 토픽, 네, 인사. 그쵸?
아, 그렇죠.
우리 인사 리더분을 모셨습니다. 원래 스타트업이 채용이라는 게 워낙 어렵잖아요.
있죠. 쉽지 않아요.
제이든 덕분에 저희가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말에 뼈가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잘 되고 있잖아요.
아, 네, 그럼요.
네, 엄청 잘 되고 있잖아요.
예.
네. 이제 저희가 입사할 때 프로세스를 보면은 이력서도 있고, 그리고 과제도 있고, 면접도 몇 차까지 보고.
음.
근데 제가 듣기에는 이제 서류 전형이라고 할까요?
네.
이력서에서 탈락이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요. 사실 제가 하는 일의 시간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일일 것 같아요. 근데 이력서를 제가 찾거나 혹은 들어온 이력서를 검토하거나 하는 일들이 많은 시간을 쓰죠.
아, 이력서 리뷰하는 게?
근데 제가 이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떤 이력서는 눈에 너무 잘 들어오는 이력서가 있고 계속 읽고 싶은 이력서가 있어요.
네.
근데 어떤 이력서는 정말 눈에 안 들어오고 관심을 끌지 못하는 그런 이력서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제이든이 인사일을 얼마나 하셨죠?
제가 약 한 8년 정도 일을 했죠.
아, 8년. 8년 동안 1년에 몇백 개는 보셨을 거 아니에요?
현재까지 검토한 이력서가 한 7만 개 정도?
야.
네, 자기소개서 더하기 이력서 하면은 그 정도는 검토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술술 익히는 이력서라는 게 어떤 건가요?
술술 읽히는 이력서는 사실 읽히지 않는 이력서를 여쭤봐 주시면 안 돼요? 그게 첫 번째 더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첫 번째로 굉장히 강조하고 싶었던 포인트인데, 그 과업의 종류를 써 내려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채용 사이트 같은 곳에 채용 공고를 올릴 때 job description, 그러니까 직무 기술서를 올리잖아요.
네. 네네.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기술해 놓는데 정말 소름 끼치게 그것을 복붙해 놓은 것처럼 나는 전 회사에서 이런 역할을 했었어, 이런 거겠죠.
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채용을 했었어, 그리고 교육을 했었어.
네.
이렇게 내가 하는 일의 종류를 하나하나 하나씩 열거해 놓는 경우에는 사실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자기소개할 때도 아, 저는 어디 회사 다니는 누구입니다도 중요하지만 사과를 좋아합니다.
네.
이런 context나 스토리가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단순하게 나열되어 있는 이력서를 보면서 사실 제가 question mark를 다는 것은, 그러니까 기여라는 키워드가 이 사람 이력서에 있을까?
네네. 아,
라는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보게 되는 거죠.
아, 단순히 이 일을 했어보다는 이 일을 해서 어떤 성과 아니면 어떤 기여.
예.
네. 색깔이 중요한 거잖아요. 소위 말하는 무엇은 있으나 어떻게 아니면 왜.
네.
실패를 했더라도 실패에 대한 이유가 명확하다면 술술 읽히는 이력서로 넘어가는 거죠.
네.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이 사람 만나보고 싶다.
아,
나였기 때문에 해낼 수 있었어 라고 적어달라는 거거든요.
음. 마지막 또 하나 팁이 있을까요?
예. 어떤 분들은 하나의 이력서를 만들어 놓고 여러 회사에 그걸 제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거는 성공 확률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원하는 회사에는 어떤 회사는 내가 했었던 일을 유사하게 요구하는 회사도 있을 거고, 어떤 회사는 내가 여태까지 해보진 않았어.
음, 음,
하지만 하고 싶은 일이 있는 회사도 있을 건데, 이런 성격이 다른 여러 회사에 준비된 하나 포맷의 이력서를 제출하게 되면은 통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회사에서는 대단한 이력서를 찾는 것보다는 그쵸, 그 사람의 스토리를 찾는 거죠.
그럼요.
그 스토리와 우리와 비전이 같은가, 서로 어떻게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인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력서를 받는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봤지만 개인에게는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될 이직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이직하는 여러 분들을 만나면서 안타까움이 들 때도 있고 정말 축복해주고 자랑스러움을 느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두 그룹의 차이는 그 사람의 기여가 명확했냐, 기간보다는 이 사람이 미미박스 나와 우리와 함께 일하면서 이 사람 때문에 일어났었던 변화가 있냐, 있다라는 것은 사실 회사도 어떤 사람을 고용하면서 플러스를 받은 거고요.
네. 아, 와, 예. 음, 그쵸.
그 사람도 우리 회사에서 일하면서 멋진 커리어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명확한 기여, 그러니까 나로 시작해서 내가 끝냈어 라는 것이 있다면 저는 그게 뭐 2년이든 5년이든 기간보다는 응원하면서 보내줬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조금 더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면 비슷한 스펙에 비슷한 스타팅 커리어를 갖고 있는데 뭐 불과 5년, 6년 만에 커다란 연봉의 격차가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회사에서 기승전결이 있었는지를 계속 그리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현재 어떤 스테이지고 어떤 스테이지까지 완료하면 이 성과를 가지고 넥스트 커리어로 도전할 거야.
네.
넥스트 커리어로 갈 땐 반드시 고민하셔야 될 게 내 직책이 뭐 높아진다거나 내가 맡는 R&R의 범위가 넓어진다거나 이렇게 종 혹은 횡, 정말 좋다면 종횡의 성장이 있는 곳으로 이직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음,
반대로 제가 정말 말리는 경우는 이 회사가 싫어서 떠나시는 분들, 이 회사가 질려서 더 이상 못하겠어서 이 회사를 벗어나기 위한 마음으로 진행하는 이직은 일단 성공적인 초이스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쵸. 야, 주시는 말씀이 다 맞는 말씀인데 이게 참 객관하기 어려운 내용들이에요. 그쵸?
그렇죠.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HR이시니까 사람들의 커리어 상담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많이 하죠.
근데 자신의 커리어는 <laughs> 어떤 식으로 계획하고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내가 미미박스에서 돌려야 하는 큰 서클이 있으면 이제 한 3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 하나의 서클을 내가 돌렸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저는 다음 바퀴는 어쨌든 새롭게 굴려야 되는 건데 그게 미미박스에서 굴리든 다른 회사에서 굴리든 어쨌든 저한테는 새로운 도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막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아, 제이드는 누구랑 그런 걸 얘기하세요?
저는 그 직접적인 질문의 답을 누군가에게 찾기보다는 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답을 계속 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아,
팀이랑 제가 같이 일하는 팀과의 대화, 이 사람들에게 남아있는 성장의 크기, 그리고 내가 같이 일하는 나의 보스들, 이 사람들이 지금 꿈꾸고 있는 넥스트 미미박스, 이러한 것들이 간접적으로 저에겐 계속 답을 줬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제 인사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 인사를 하시는 분들이 각자 그 철학이 다를 거 아니에요. 이제 저희 현재 미미박스의 구성원들이 계시잖아요.
네.
이제 그분들에게 주고 싶은 경험? 아니면은 이제 제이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조직을 운영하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구성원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성장의 속도를 경험해주고 싶어요.
네.
그게 디노나 우리 회사 리더들이 계획하고 실행하는 수많은 비즈니스 플랜이 성공해서 되는 일일 수도, 혹은 나보다 훨씬 더 뛰어난 주변 동료들의 성장 때문에 나에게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일일 수도 있을 텐데, 어제와 다른 오늘 나를 볼 수 있고 또 내일 내가 어떻게 달라질지 성장할지에 대해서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성장의 바퀴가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꼭 보여주고 싶어요.
아, 너무 좋은 얘기예요. 2020년도 엄청나게 성장했지만 21년에는 정말 쓰나미 같은 파도를 한번 만들어 보죠.
21년에는 모두가 행복하게 출근할 수 있는 미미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